Good morning 제나님들, 사월 이십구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사월 삼십일 일요일은 열정을 뜻하는 화성과 변화의 별 천왕성이 육십 도가 됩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일에 의문을 갖게 될 수 있어요. 이대로 계속 나아가도 괜찮을까라고 생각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한 번쯤 멈춰서서 생각하기에 좋은 날이 될 거예요. 또 무언가에 집중하는 것보다도 마음을 분산시키는 일이 중요합니다. 몇 가지인가의 일을 동시에 진행시키는 걸로 마음이 안정될 거예요. 이번 주말은 하나의 일에만 집중하지 마시고 바쁘게 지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처럼 멀티가 안 되는 사람이면 이게 더 힘들 것 같기도 하지만 별의 움직임, 우주의 움직임은 우리에게 그렇게 조언해주고 있으니 참고하시기를 바라며 주말의 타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화면에 보이시는 카드의 뒷면을 보시고 가장 먼저 눈길이 가는 카드 선택해 주세요. 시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카드 뒷면만으로 선택이 어려우신 제나님들 컬러 스탬프 놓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노란색, 초록색, 분홍색, 파란색입니다. 자, 리본 인형 놓아드릴게요. 빨간색 리본 인형, 하늘색 리본 인형, 주황색 리본 인형, 마지막으로 분홍색 리본 인형입니다. 선택 마치셨다면 번호 공개하도록 할게요. 사랑 넘치는 주말 보내시라고 제가 하트로 준비합니다. 삼 번, 이 번, 사 번, 일 번입니다. 선택 마치신 우리 제나님들 아래 타임스탬프나 챕터로 이동하셔서 선택하신 컬러나 인형 번호에 해당하는 리딩 들어주시고 저는 카드 정리 후에 순서대로 일 번부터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먼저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우리 분홍 리본 인형을 골라주신 일 번 제나님들 사월 이십구일 사월의 마지막 주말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카드를 볼게요. 오, 전차 카드 나왔네요. 그리고 두 번째 뽑은 카드는 Nine of Sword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굉장히 성향이 좀 다른 카드가 두 장이 어, 선택이 되었어요. 자, 이 전차 카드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이제 앞에 두 마리의 뭐 스핑크스라든가 말이 이 전차를 이끌죠. 자, 이 카드 덱에서는 어, 바이크를 타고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뭔가 셋이 합을 맞춰야 할 만큼의 그런 복잡한 단계는 거칠 수 있겠다. 자, 나의 의지력과 결단력과 집중력을 바탕으로 앞으로 전진해 나간다라고 하면 굉장히 그 추진력이 강하게 보여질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들어오겠다라고 보여져요. 그런데 함께 나온 카드가 Nine of Sword 카드잖아요. 자, 이 아홉 개의 검은 지금 나를 위협하고 있지 않아요. 자, 저 위에 붕 떠 있죠. 혹은 뭐 벽 위에 이렇게 걸어 놓았든가. 여하튼 나를 향해서 공격적으로 뭔가의 위치가 어, 이렇게 향해 있지 않단 말이죠. 그런데 나는 눈을 가리고 굉장히 뭔가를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Nine of Sword 카드는 이렇게 지나친 걱정을 할 때 나오는 카드이죠. 사실 현실은 나쁘지 않은데 내가 만들어 놓은 그 미래의 불안함과 두려움과 걱정으로 그 안에서 내 스스로를 괴롭히는 그런 카드란 말이죠. 자, 이러한 무언가의 두려움, 걱정 이런 것들은 모두 떨쳐 두시고, 자, 일단은 어, 이 전차 카드는 행동의 카드잖아요. 생각을 멈추고 앞으로 자, 달려나가는 그런 카드란 말이에요. 얘는 생각하고 있는 카드잖아요. 생각을 하면 할수록 부정적인 것은 계속 땅굴 저 밑에 지구 내까지 파고 들어간다라고 했죠. 자, 생각은 이제 그만. 자, 앞으로 일단 나가서 달려가 보자. 자, 그렇다라고 하면 그 뒤에 미래는 뭐 내가 그려지는 대로 나올 거 아니에요. 또 그리고 일단 내가 뭘 해야 미래의 나의 어떤 그 모습이 바뀔 것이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그대로 가겠죠. 근데 내가 지금 무언가를 하게 됐었을 시에 바뀌어진 나의 미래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건 누구? 나다. 자, 그렇기 때문에 생각은 이제 그만. 그리고 일단 무조건 한번 액션을 취해봐라 라고 얘기를 하는 카드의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뭔가 고민을 좀 많이 하셨다거나 아니면 내가 새로 뭐 이렇게 접하는 게 있어서의 익숙하지 않은 그런 것에 대한 두려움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일단 시작해 보라고 카드가 얘기를 하는 만큼 이번 주말에 더 이상 이 생각의 고리를 좀 끊어내시고 어, 내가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그런 우리 파란 제나님들 되시기를 응원하도록 하며 우리 호로스코프 카드에게도 조언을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음, 조언을 구했더니 우리 칠 번. 자, 이 강아지 카드는 신뢰를 의미합니다. 내가 믿을 수 있는 사람, 한결같은 사람, 내가 기댈 수 있는 어떤 피난처와 같은 그런 사람을 얘기를 해요. 자, 내가 이렇게 혼자서 도저히 두려워서 시작을 못하겠다라고 한다면 내가 이렇게 믿을 수 있는 사람, 의지할 수 있는 그 사람에게 도움을 좀 청해서 같이 이렇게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에너지를 잡을 수 있는 주말 시간을 보내라고 카드가 얘기를 하거든요. 자, 일단 방구석을 탈출하시고요. 자, 그 안에 있으면 물론 뭐 날씨가 좀 그렇기는 하지만 <laughs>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가서 행동을 하고 조언을 좀 구해보고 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혼자만의 생각 안에서는 답이 나오지 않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믿는 그 누군가에게 조언을 좀 구하셔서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주말을 보내신다라고 하면 굉장히 우리 파란 제나님들 뜻깊은 사월 마지막 주말이 되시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red warm tone이에요. 자, 빨강 톤이기는 한데 워낙 톤이 옅어서 아주 빨강에는 가깝지 않거든요. 약간 다홍빛 뭐 그런 그 컬러가 나왔으니 함께 하시면서 꼭 이제 생각의 고리를 끊어내시고 움직이실 수 있는 그런 주말 보내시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파란색 선택해주신 일 번 제나님들 이번 주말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 자, 두 번째 초록색을 선택해주신 우리 하늘색 리본 인형을 골라주신 이 번 제나님들, 자, 사월의 마지막 주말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카드는 Wheel of Fortune 카드가 나오네요. 두 번째는 Ten of Wands. 야, 뭔가 굉장히 드라마틱한 주말이 될 것 같아요. 자, Wheel of Fortune은 말 그대로 운명의 수레바퀴잖아요. 운명적인 반복되는 뭔가의 나의 어떤 그런 순리대로 흘러가는 그 나의 그 수레바퀴 안에서의 오늘은 그냥 내가 벌어지는 이 주말 안에서의 어떤 이벤트들은 이미 정해진 거, 내가 가야만 하는 그 길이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 어떤 터닝 포인트가 될 수도 있겠고 행운이 될 수도 있겠고 좋은 방향으로 이렇게 호전되는 그런 것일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지는 카드인데 함께 나온 카드가 Ten of Wands예요. Ten. 자, 십 번 완성수입니다. 자, 열 개의 Wands를 꽉 움켜쥐고 있죠. 단 한 개도 놓치지 않겠다라는 결연한 의지가 보여요. 자, 이 여성분 얼굴에서 지쳐있는 모습은 보이지 않죠. 굉장히 오히려 어, 이 열 개의 Wands를 꽉 껴안고 있지만 되게 결연한 의지가 느껴지는 그런 얼굴이란 말이죠. 자, 열 개의 Wands를 치-, 어, 이렇게 안고 있다는 거는 사실 무거운 책임감일 수도 있고 어떤 약간 억압이나 부담이나 아니면 내가 힘에 부칠 때 나오는 카드인데 이분은 전혀 그래 보이지 않아요. 자, 끝까지 무언가의 완성을 이루고 그 종결에 대해서 안도감을 누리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보이는 카드란 말이죠. 즉, 어, 우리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이 번 제나님은 어, 이 열정을 가지고 달려왔었던 것이 완성을 앞두고 있다. 혹은 완성을 하고 나서 바로 그, 어, 이제 끝났어. 거기에 대한 어떤 안도감을 좀 느끼는 그런 주말이 되겠다라고 보여져요. 자, 그런데 그것이 바로 이 내게 이미 정해져 있는 운명의 수레바퀴 안에서 정해져 있는 그런 일이었다. 순리대로 흘러가는 그런 일이었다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자, 이 십 번 완성수가 나왔다라는 건, 자, 하나의 상황이 종결이 되고 그 다음 챕터로 넘어가는 거잖아요. 그렇다라고 하면 뭔가가 마무리가 된다라는 거죠. 마무리가 되고 그 다음 새로운 시작에 대한 어떤 그것이 터닝 포인트가 될 수도 있고, 그것이 나에게 굉장히 큰 행운적인 부분으로 달, 이렇게 다가오는 것일 수도 있다라고 보여져요. Wheel of Fortune 카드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음, 굉장히 해석의 여지가 아주 분분하게 많은 그런 카드예요. 그래서 정말 뭐 애정운, 뭐 금전운 이런 식으로 딱 주제를 두고 보지 않는 한 정말 해석의 여지가 너무너무 무궁무진하게 많습니다. 자, 그렇지만 좋은 방향으로의 순리대로 흘러가는 터닝 포인트를 의미하고 또 이렇게 끝이 나고 새롭게 시작되는 데에서의 오는 운명적인 시작의 기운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초록제너님들 어, 주말 동안 내가 끝나고 새로이 시작되는 그 에너지에서의 뭔가의 터닝 포인트를 놓치시지 않기를 제가 좀 간곡하게 부탁을 드려볼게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 호로스코프 카드는 어떤 조언해 주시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십삼 번 카드를 보여주시네요. 아마 잘 안 나오는 카드인데 이십삼 번 카드가 어, 좋은 카드로 보여주셨어요. 이 카드는 바로 메시지라는 카드예요. 이 병 안에 어, 편지가 들어있죠. 그래서 메시지라고 하는 그런 카드예요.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어떤 새로운 제안을 받거나 기대하지 않았던 소식이나 방문을 어, 내가 이렇게 좀 다, 어, 뭔가 경험할 때 나오는 그런 카드거든요. 오호, 바로 이 열 개의 완지가 끝나고 새로이 다가오는 것이 바로 이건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이 바로 나의 운명에서 정해져 있는 그 하나의 터닝 포인트가 바로 이 메시지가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자, 나는 예상하지 못했지만 뭔가의 새로운 제안. 자, 여기에는 프로포즈라는 그런 제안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누군가가 나에게 사랑을 고백하는 것도 역시 포함이 될 거고요. 일적인 부분이라든가 어떤 기회적인 부분으로의 나는 전혀 기대하지 않았었던 건데 어, 같이 한번 해보지 않을까? 이런 제안을 받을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는 그런 카드예요. 또한 내가 기대도 하지 않았었는데 누군가가 나에게 소식을 전해오거나 아니면 어, 누군가가 어, 우리 오늘 좀 볼까? 뭐 이런 그 갑작스러운 그런 연락이 옴으로 인해서 뭔가 방문을 하거나 미팅을 하게 되거나, 근데 그것이 나에게 굉장히 이미 정해져 있는 거죠. 그리고 굉장히 어떤 뭔가의 터닝 포인트로 좋은 기운으로 다가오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니 우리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이번 제나님들 이번 주말에 누군가에게 그렇게 예기치 못했었던 연락이 오거나 뭔가의 소식이 전해진다라고 하면 나가보셔야겠죠. 예, 그 연락을 꼭 잡아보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보여지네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옐로우 삼 톤, 딱 봄에 딱 맞는 아주 짙은 노란 컬러 나왔으니 함께 하시면서 이 운명의 수레바퀴 안에서의 그 기분 좋은 터닝 포인트를 꽉 잡아내시는 그런 주말 되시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초록색 선택해 주신 이 번 제나님들 사월의 마지막 주말 타로 리딩이었습니다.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자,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우리 빨간 리본 인형을 골라주신 삼 번 제나님들 사월의 마지막 주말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카드 살펴볼게요. Two of Wands 카드가 첫 번째 카드, 두 번째 카드는 Queen of Cups 카드가 나옵니다. 자, Two of Wands 카드는 내가 새롭게 도전을 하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고 고민을 하고 야망을 막 키우면서 뭔가 이동수, 변동수에 대한 것이 들어오는데 그것을 아주 장기적이고 넓게 바라보는 그런 이미지거든요. 자, Queen of Cups 카드는 뭐 아주 이 선량하고 따뜻하게 보살피시고 뭔가의 균형감을 좀 맞추는 강한 모성애를 가지신 그런 카드죠. 자, 이 두 카드는 사실 접점이 있을까 싶기는 한데 그래도 이렇게 두 카드를 보여주시는 데는 분명히 그만한 이유가 있을 거니까 이렇게 잘 조합을 해서 해석을 해보자라고 한다면 내가 새로운 도전을 위해서 무언가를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굉장히 확장하는 이미지가 되게 커요. 그리고 이동수도 굉장히 크게 들어옵니다. 자, 그런데 거기에 그 바탕이 되는 게 굉장히 선한 마음으로 시작이 되는 거고요. 누군가 내 주변 사람들, 내게 소중한 사람들을 보살피겠다라는 그런 강한 모성애를 바탕으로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남성이어도 마찬가지예요. 자, 꼭 모성애가 여성에게만 있다라는 그런 편견은 내려두시는 게 좋죠. 왜? 아빠들도 가족을 위해서 희생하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똑같죠. 자, 다 가지고 있는 마음이에요. 즉, 내게 소중한 사람을 지키기 위하여 어, 그것에 대한 그 강한 마음으로 바탕이 되어서 내가 무언가를 계획을 하는데 그것이 굉장히 좀 아주 크고 넓고 좀 장기적인 그런 계획을 세우는 그런 이동수, 변동수가 들어오는 주말이겠다라고 보여져요. 자, 뭐 그럴 수 있겠죠. 예를 들면 아, 뭐 아, 애들을 뭐 부, 부부예요. 근데 어, 아이들을 좀 외국에서 교육을 한번 시켜보고 싶다라든가 이런 거라는 이렇게 한번 잠깐 생각해가지고 뚝딱 해가지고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 것과 관련해서 뭐 이런 유학원이라든가 이런 데에서의 설명회도 좀 들어봐야 될 거고, 또 부부가 뜻이 같아야지 그런 것에 대한 거를 같이 계획을 세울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결국은 그게 내 어떤 자녀들의 어떤 앞날을 위해서 우리가 조금 더 희생을 하고 조금 더 케어를 하려면 더 열심히 버는데 집중을 하더라도 애들을 위해서 그렇게 하자, 뭐 이런 것에 대한 합의를 이루어서 뭐 부부가 그런 것에 대한 계획을 세운다라든가, 아니면 아직 미혼이에요. 근데 이제 두 분이 함께 하기로 뭔가의 얘기를 어, 나누는 거죠. 그래서 장기적인 프로젝트로 이제 결혼에 대한 어떤 그런 얘기가 나와서 어떻게 진행을 할 것인가 뭐 하는데, 거기에 이제 양가 집안, 결혼이라는 거는 둘이 좋아서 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양가 집안의 모든 내게 소중한 사람들을 다 그렇게 포용하는 면에서 둘 사이에 어떤 그런 합의점과 뭔가의 그 계획을 세울 때 그런 부분을 다 고려한 그런 계획을 세운다라든가, 자, 예를 든 거예요. 자, 그런 종류의 계획 과 뭔가 대화를 나누는 그런 주말이 되겠다라고 보여져요. 어, 일단 굉장히 미래지향적이네요. 자, 우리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삼 번 제나님들, 이렇게 미래지향적인 가운데 조언을 좀 들어본다라고 하면 음흠, 큐피드의 아, 카드를 조언 카드로 주시네요. 자, 이 카드는 중매쟁이 카드죠. <laughs> 뭔가 사람과 사람 사이를 연결을 해주는 그런 카드이기도 하고, 영적인 관계, 굉장히 가족 좀 깊은 배려를 해주는 그런 아주 강력한 사람 사이를 연결해주는 그런 기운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결국 오늘 이렇게 얘기를 나누는 그게 가족이 될 수도 있겠고 앞으로 가족이 될 사람일 수도 있겠고 아직 거기까지 나가지는 않았지만 미래에 대한 뭔가의 청사진을 그려볼 만한 그런 관계의 사람들끼리 나누는 얘기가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결국은 굉장히 그게 강력한 에너지가 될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미래의 계획이 될 것이다 라고 카드가 얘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삼 번 제나님들, 마음에 품고 있었던 일이 있다라고 하면 그 상대방과 장래에 대한 그런 미래에 대한 어떤 그 계획을 조금 심도 깊게 나눠보시는 그런 주말 시간 되신다라고 하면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어, 쨍한 핫핑크 컬러 나왔네요. 핫핑크 컬러를 뭐 코디든 소품이든 활용하시면서 굉장히 아주 유익한 그런 미래에 대한 어떤 그런 그 계획을 아주 알차게 세워보시는 주말 되시기를 응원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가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삼 번 제나님들 사월 마지막 주말 타로 리딩이었습니다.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자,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우리 주황 리본 인형을 골라주신 사 번 제나님들, 사월의 마지막 주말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를 보았더니 Two of Sword 카드가 나왔고요. 자, 두 번째 카드는 The Star 카드가 나오네요. 자, Two of Sword 카드는 음, 내가 이렇게 양쪽에 두 검을 어, 균형감 있게 들고 있어요. 어, 뭔가 이정표가 마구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볼 때, 그리고 사거리 한 중심에 딱 서 있죠. 눈을 가리고 있습니다. 자, 카드가 의미하는 게 그래요. 내가 여기 선택의 기로에 놓인 거예요. 자, 이쪽으로 갈지 이쪽으로 갈지 이쪽으로 갈지 이쪽으로 갈지를 내가 결정을 해야 되는데 못 결정을 하고 있는 그런 불확실한 마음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굉장히 좀 우유부단할 수도 있고 내가 결정 장애를 겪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왜? 균형감을 좀 맞춰주려다 보니까 그래요. 뭔가 이 선택에 있어서 누군가가 너무 어, 이렇게 좀 손실을 입는, 상심을 하는 그렇지 않은 결론을 내리려다 보니까 내, 나의 고민이 좀 깊어지는 그런 상황인 거거든요. 자, 그런데 같이 나온 카드가 The Star 카드예요. 별 카드죠. 별 카드는 희망과 꿈, 행운, 회복, 뭐 축복, 행복, 동경, 뭐 이런 낙천적이고 긍정적인 좋은 에너지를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 결국은 내가 어떤 선택을 해도 그것은 분명히 너에게 굉장히 희망과 꿈을 가져다 주는 굉장히 행운 가득한 결정이 될 거야 라고 얘기를 해줘요. 되도록이면 더구나 내가 꿈꾸던 것, 평상시에 내가 어떤 꿈꾸던 이상적인 부분, 동경하던 그런 쪽으로 선택을 한다라고 하면 보다 더 이 꿈에 더 가까워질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겠죠. 자, 두 가지 정말 비둥비둥해서 이거 내가 두 개를 다 갖고 가고 싶지만 그럴 수 없어서 하나만 선택해야 될 때 알죠, 알죠. 이 어떤 이 선택 앞에서 정말 어, 나의 이 선택이 나중에 후회할 일이 될까 봐 굉장히 신중해질 수밖에 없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두 개를 다 가져갈 수 없다라고 하면 최선의 선택을 해야 되겠죠. 자, 어떤 선택을 해도 내게는 희망과 꿈과 어떤 축복과 행복으로 돌아올 거라고 하니 너무 깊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두 가지 중에 내가 평상시에 훨씬 더 동경했었던 이상적인 것을 선택하신다라고 하면 뭐랄까요? 조금은 그래도 덜 후회스러운 그런 선택과 판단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제 그만 고민하시고 <laughs> 그 이번 주말 안에 결정을 내리실 수 있는 우리 분홍제나님들이 되셨으면 좋겠는데, 자, 조언 카드 한번 살펴볼게요. 음, 자, 십사 번 카드를 조언 카드로 주시네요. 이러니 결정하기가 쉽지가 않으셨겠죠. 얘 악마 카드잖아요. 사실 일반 타로 카드의 데빌보다 얘가 더 나쁜 애거든요. 왜 나쁘냐면 그 어떤 중독성이 훨씬 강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얘가 붙들고 늘어져 있으니까 이것 때문에 내가 이것과 그렇지 않은 것 두 가지 중에서 선택을 못하는 걸 수가 있어요. 그런데 결국은 이 악마가 주는 것은 뭔가 좀 부정적인 거란 말이죠. 나를 편안하게 해주진 않아. 하지만 매력적이어서 얘를 놓지는 못하는 애들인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내가 정신을 차리고 놓고 보면 여기서는 헤어나와야 되는 애들이 맞거든요. 쉽게 놓고 보면 그냥 아주 조금 나쁜 습관이라든가 이런 것도 여기 다 들어간단 말이죠. 그리고 나의 지나친 욕심 같은 것, 질투 같은 것, 이런 것들이 여기에 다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부정적인 것들을 좀 떨궈내고 최대한 가지치기해서 쳐내고 이렇게 긍정적이고 낙천적이고 정말 꿈과 이상에 가까운 선택을 하신다라고 하면 분명히 그 선택이 옳을 것이다 라고 카드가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카키 그린 컬러 나왔네요. 카키 그린 컬러를 함께 하시면서 힘드실 겁니다. 끊어내기 쉽지 않아요. 악마의 그 속삭임이 결코 인간의 힘으로 끊어내기 쉽지 않다는 거는 뭐 예상해서 어, 예상으로만 해봐도 뭐 알 수 있잖아요. 그렇지만 그걸 끊어내야지만 내가 선한 길로, 그리고 내가 밝고 바른 길로 갈 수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좋지 못한 습관, 뭐 안 좋은 부정적인 마음 이런 거 좀 끊어내시고 훨씬 밝고 긍정적인 쪽에 그 꿈과 희망이 가득한 그쪽을 선택하시는 주말이 되시기를 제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분홍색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나님들 사월 마지막 주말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